샤론로즈 마스터 홍소현입니다. 아, 야! 공부하지 마. 엄마랑 애터미하게. 고삼인 저한테 저희 엄마가 매일같이 외치셨던 말씀입니다. 다른 집 엄마들은 공부 열심히 하라고 맛있는 것도 해주고 응원도 해주는데 우리 엄마는 도대체 왜 저럴까 싶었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제가요, 그 얘기를 삼 년을 듣다 보니까 그 얘기 때문에 이런 세미나장에 왔고요. 제가 지금 이십오 년 살았는데요. 제 이십오 년 인생에 있어서 가장 최고의 말이 된 것 같습니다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그렇게 세미나장에 왔는데요. 제가 세미나를 듣기 전에는 그냥 이백만 원 받는 직장 다니면서 주말에 친구들 만나는 게 제 남은 인생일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세미나를 듣고 보니까 아, 저렇게도 살 수가 있네. 내가 생각했던 게 다가 아니다. 내가 애터미를 하면 나도 저렇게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세미나가 끝나고부터 정말 많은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렇게 부푼 마음으로 정말, 어, 진짜 부푼 마음으로 애터미를 시작했는데요. 저희 가족들을 찾아가니까 이미 저희 가족들은 다 가입이 돼서 제 스폰서님들이셨습니다. 그리고 친구랑 친구 엄마를 찾아가니까 너 벌써부터 그런 거 하면 어떡하냐고 말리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정말 보이는 사람마다 애터미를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. 가게들은 당연히 돌아다녔고요. 또 차 타고 가다가 신호가 걸린 거예요. 그래서 옆을 봤더니 택시 아저씨가 차에 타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저씨 창문 좀 잠깐 내려보라고 해서 애터미 전단지를 주기도 했고, 또 목욕탕에 가서 때 밀다가 옆에 아줌마한테 애터미 아시냐고 물어보기도 하고요. 또 제가 <laughs> 점을 보러 갔다가 <laughs> 그 무속인 분한테 애터미 얘기를 해가지고 초청한 적도 있습니다. 네, 그렇게 열심히 애터미 얘기를 했는데요. 돌아오는 대답은 애터미고 뭔 터미고 나 장사 안 됐으니까 간장이나 사가라잉? 아니면 제가 보는 눈 앞에서 제가 드린 전단지를 쓰레기통에 버리고, 진짜 많은 거절을 당했던 것 같습니다. 저, 네? 저 힘들었겠죠? 네. 저 힘, <laughs> 힘, 힘들었겠죠. 근데 힘들지 않았습니다. 애터미는요, 반드시 된다는 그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거절받더라도 나는 그래도 될 수 있다는 마음으로 다시 일어서고 다시 일어서고 했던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도 부모님과 부모님 손에 이끌려서 오신 분이 많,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제가 삼 년간 경험한 애터미는요, 내 미래도 너무나 기대되는 일이지만 진짜 부모님에게 누구보다 든든한 힘이 되어드릴 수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. 어, 남은 강의 잘 들어보시고요. 내 미래도 그리고 부모님에게 효도도 함께할 수 있는 이 애터미를 꽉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